광고회사 중에서 말도 안 되는 상품을 파는 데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런 거 조심하시고, 만약에 그걸 기대하고 했다가 잘못됐을 때 어차피 보상도 안 된단 말이죠. 요즘에는 광고회사들도 없어진 데들도 많이 있어서 저 말이 안 되는데 나올 수가 없는데 저런 식으로. 근데 보니까는 두 달 있으니까 없어지더라고요. 광고회사가 원장님들한테 잘해주려면 한 명의 담당자가 메인을 잡고서 원장님을 케어하는 것보다는 병원에도 간호사 분들이 있고 인포 분들이 있고 행정실장이 있듯이 마케팅 회사에도 그런 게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이 팀을 나눠서 철저하게 관리해주는 게 더 좋아요. 여기는 그래도 혼자서 저희 단독으로 케어해주는데 그분이 여기 병원만 하겠냐고. 요즘에 매출이 다 안 좋긴 하신 것 같은데, 항상 말하지만 좋은 데는 좋고 안 좋은 데는 안 좋은데 얼만큼 어떻게 광고를 쓰냐에 따라서 광고회사가 제시한 거에 어느 정도 타당한 금액과 가격 설정이 돼 있어서 하시면 나아지시는 분들도 많은데, 분명히 그 지역에는 그런 광고를 해도 효과가 별로 없을 텐데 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데들은 좀 떨어지고, 이번에 한 3개월 안에 개원한 데도 있지만 거기는 매출 나쁘지 않거든요. 제가 제시한 대로 하고 있고 서울 쪽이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매출은 나쁘지 않으신 것 같고, 추가적으로 뭘 또 하고 싶은데 매출이 더 올라갔을 때 저희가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과하게 권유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과하게 권유하면 또 그만큼 기대를 하는데 그 기대치만큼 안 나오기 때문에 나중에 또 실망을 크게 하거든요. 요즘에는 병원에 환자들이 이제 없다는 부분들도 있고, 좀 아까도 전화 왔지만 알겠습니다, 네 감사합니다, 이쪽 전문이신데 이쪽까지 확장하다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서 그런 부분만 좀 조심하시고, 매출이 안 좋은 데들은 광고회사랑 충분히 상담을 하셔가지고 더 좋은 방향성으로 하시고, 가끔 미팅 나가보면 원장님들이 블로그 안 되지 않아요? 이런 데들 많이 있는데 잘 되고 있고 지금 블로그로 충분히 광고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심의도 받아서 하는 경우도 있고 심의 안 받고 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광고회사 중에서 말도 안 되는 상품을 파는 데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런 거 조심하시고, 만약에 그걸 기대하고 했다가 잘못됐을 때 어차피 보상도 안 된단 말이죠. 저희가 아는 업체들도 몇 군데 있지만 이렇게 한다 그래서 저 말이 안 되는데 나올 수가 없는데 저런 식으로. 근데 보니까는 두 달 있으니까 없어졌더라고요. 요즘에는 광고회사들도 없어진 데들이 또 많이 있어서 광고회사도 보실 때 원장님이 직접 찾아가실 거 아니시면 규모를 좀 보시면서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런 거 좀 조심하시고, 원장님들이 다른 데 광고에서 하는데 문의가 오는 거는 매출이 빠지거나 하니까 이거 비싼가 좀 바꿔볼까 이런 마음이 많이 들 거예요. 담당자들이 바뀌게 되거나 담당자들이 퇴사하거나 그만두면 새로운 담당자가 와도 원장님이랑 안 맞을 수 있잖아요. 광고회사가 원장님들한테 잘해주려면 한 명의 담당자가 메인을 잡고서 원장님을 케어하는 것보다는 병원에도 간호사 분들이 있고 인포 분들이 있고 행정실장이 있듯이 마케팅 회사에도 그런 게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이 팀을 나눠서 철저하게 관리해주는 게 더 좋아요. 여기는 그래도 혼자서 저희 단독으로 케어해주는데 그분이 여기 병원만 하겠냐고요. 사실 세네 군데는 해야지 이 사람 인건비 나올 텐데, 이 사람도 사람인데 아프거나 다치거나 그러면 원장님 케어를 아무도 못 해주거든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경영지원팀에 3명 붙고, 블로그팀 2, 3명 붙고, 디자인팀 한 2명 붙고, 원장님 업무 처리나 민원팀 해가지고 저희 또 몇 명 붙고, 이런 식으로 해야 케어가 되거든요. 그것도 또 규모의 차이겠죠. 광고회사가 제가 볼 때는 병원 쪽은 쉽게 못 들어오고 쉽게 하려고 하는데 결국은 나중에 안 하는 이유는 병원 홍보업체가 생각보다 공부해야 될 게 많고 어려워요. 그리고 원장님들이 생각보다 스트레스를 광고회사를 푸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담당자마다 원장님이랑 안 맞을 수도 있고, 그러면 또 교체해드려야 되고, 분명히 다른 원장님들은 와 좋아요 막 이랬는데 원장님은 싫대. 그러면 이제 디자인을 또 바꿔보고 그러는 거죠. 바꾸면 또 만족해 하시고. 광고회사 선택하실 때는 레퍼런스 얼마큼인지 보시고 규모도 좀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작은 업체가 더 열심히 해주겠다? 그럴 수도 있는데 오히려 그게 또 독일 수도 있거든요. 작은 업체를 했는데 직원들이 그만두게 돼서 원장님 담당자가 그만두면 혼자 이제 스트레스 받는 거죠. 그리고 요즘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광고회사들이 원장님한테 거짓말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품 팔다가 갑자기 종료해버리거나 이번 달까지만 할게요 이런 경우도 있어서 그런 거를 신경 써서 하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. 광고회사 선택하시기 전에 유튜브에서 병원 블로그 광고란 홍보란 뭐 이런 것도 좀 검색해 보시고, 블로그가 어렵진 않거든요. 정품들이 뭔지 등급이 뭔지 뭐 이런 것만 좀 확인하셔도, 원장님 병원인데 그 정도 공부도 안 하시면 뭐 어떻게 해요, 답이 없지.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원장님 중에 편한 분들도 많이 있어서 세신 분들도 있고, 근데 세신 분들은 보면 정형외과 쪽이 세시더라고요. 마케팅회사 직원한테 잘해주시고 마음에 안 드시더라도 말이라도 예쁘게 해주시면
고생하셨는데 이 디자인은 이런 부분 부족한 것 같으니까 좀 수정해 주세요 이렇게 하시면.
야근을 해서라도 주말에라도 해옵니다. 뭐 제가 시키지 않아도 말 한마디로 뭐 천냥빚을 갚는다고 그렇게 말해주시면 좋지 않을까요? 실장님들은 특히나 더 <laughs> 마케팅 실장님들은 가끔 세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같이 좋게 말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광고회사 선택하실 때 대행사인지 실행사인지를 꼭 확인하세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직접 실행을 하는 것 때문에 솔직히 매출이 안 좋다 그러면은 더 해드리거나 하거든요. 매출이 너무 안 좋고 확인이 되면은 블로그 한 개 더 해가지고 한 달에 40개 포스팅인데 뭐 한 80개까지 늘려보겠습니다. 두 배로 확 가거나 그냥. 근데 대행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직원이 없으면 우선 그렇게까지 글도 안 나오고, 대행사는 실행사한테 또 부탁을 해야 되거든요. 실행사가 못 해준다 그러면 대행사는 해줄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비용을 뭐 더 달라고 하겠죠. 요거 해주세요 그러면 비용 좀 더 주세요, 뭐 요거 해주세요 그러면 비용 좀 더 주세요, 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실행사인지 대행사인지 꼭 확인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회사 찾아오셔도 되고 올 때마다 제가 있을 거니까 나중에도 찾아오시면 커피 드릴게요. <laughs> 맛있는 커피.